매년 십일월 우리 대학은 다가올 일 년을 이끌어갈 총학생회장단 선거를 진행합니다. 단일 후보의 경우 재적 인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투표해야 개표할 수 있지만 제사십 대 총학생회장단 선거는 최종 투표율 삼십 점 오팔 퍼센트로 개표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제사십 대 총학생회장단 선거에 출마했던 스테이션 선거운동본부는 지난 십이월 출간된 우리 대학 신문 제육백팔십삼 호에서 구선거세칙 제백오 조 사항 투표율 미달로 무산된 본선거에 후보로 등록한 자는 재선거에 등록할 수 없다는 조항이 모순되었다고 판단해 세칙 개정을 적극 요청할 계획이라 밝혔습니다. 이에 저희는 지난 이월 구일 개정된 우리 대학 중앙선거 시행 세칙에서 해당 조항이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입수한 개정사항 신구조문 대비표에 따르면 수정되거나 삭제된 조항에는 명확한 개정 사유가 작성되어 있었지만 스테이션 선본 측이 이의를 제기했던 재등록 불가 사항에 대한 개정 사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지난 선거가 무산된 이후 이에 대한 학우들의 관심이 적지 않았기에 세칙 개정을 담당했던 제삼십구 대 총학생회 드림의 부학생회장님께 위 사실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았습니다.
사실 근데 이 조항에 관련해서는 스테이션 선거운동본부의 사례가 나와서 이번에 요청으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된 사례이고, 항상 선거 옛날부터 계속 말이 많았던 조항인데 시기적으로는 이 스테이션 선거운동본부의 요청으로 개정이 된 상황이니까 밀어준다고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럴 의도는 아니었다는 건 확실하고요. 이렇게 비춰질 수도 있다는 의견도 나와서 이번 재선거에서는 이 개정된 조항을 재선거에 적용할지 말지에 관한 논의도 이뤄졌고, 결론적으로 재선거에 이번 조항이 적용되긴 했지만 특정 선본을 지지하려는 목적 하에 이번 개정을 한 것은 아니라는 점 명확히 밝혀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학교 대부분의 경우에 이 투표율 미달로 등록이 불가능하다는 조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고, 이번 선거가 사실 홍보나 뭐 투표소 같은 그런 인프라는 저희 측에서 준비하는 업무가 맞다 보니까 선본 측이 아니라 선관위의 책임도 있다고 생각하는 의견이 많이 나와서 이 조항을 삭제하게 됐는데, 개정 사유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이 나와서 결정된 거다 보니까 명확하게 한 가지로 정의할 수가 없어서 개정 사유를 딱히 적진 않았습니다.
선거운동본부 등록기간인 현재 제사십 대 총학생회장단 재선거는 개정된 세칙이 적용되어 이루어지는데요. 지난 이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에 총학생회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된 게시글로 인해 학우 여러분들의 혼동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총학생회 측은 이십육 일자 업로드했던 공고문에 오탈자가 있어 재업로드되었다고 했으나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로 명칭 자체가 변경된 것이었습니다.
제사십 대 총학생회 재선거 일정에 맞춰 이월 이십육일에 권리회복 신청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중앙선거실무위원 명단을 공고하였습니다. 하지만 회칙 해석의 오류가 있어서 비상대책위원회로의 전환이 불가능하여 이를 바로잡고자 명단 수정 및 직위를 수정하였습니다. 우선적으로 잘못 올라온 공고를 보고 혼란을 느끼셨을 학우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를 계기로 앞으로 치러질 재선거 일정에 문제가 없도록 더욱더 신중을 가하겠습니다. 작년에는 온라인 선거와 오프라인 선거를 모두 이용하기도 했고, 회칙 내에는 총학생회 중앙실무국 인원만 선거 기표소를 지킬 수 있어서 오프라인 선거 때 기표소를 많이 활용하지 못한 것 같은데, 올해 이월에 회칙 개정을 통해서 중앙집행국 인원 외로 이제 단과대학 집행국 인원까지도 기표소에 참여할 수 있는 회칙이 추가되어서 작년보다는 오프라인 기표소가 많이 늘어날 예정입니다. 이번 사십 대 총학생회 재선거는 오프라인 선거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므로 신입생 여러분뿐만 아니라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재학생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적극적인 투표권 행사를 부탁드립니다.
이처럼 보다 나은 내일을 이끌어갈 학생 대표자를 뽑는 선거이니만큼 작은 것들 하나하나에도 학우 여러분들의 큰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는 삼월 말 치러질 재선거에서는 투표권 행사로 학우 여러분들의 뜻을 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의 올바른 투표 문화가 정착되길 기대하며 STBS 지은수입니다.